어떤 음식 좋아하나?
달콤한 아이스크림, 햄버거, 피자, 핫도그 주세요, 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것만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들은 식생활교육 의성 네트워크의 저는 건강농부입니다.
희망농부,
식생활교육 의성 네트워크는 음식이 세상을 바꾼다는 믿음으로 건강하고 바른 식생활을 교육하고 실천하는 단체랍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중요한 것을 배워보려고 해요. 희망농부님, 저희가 오늘 배울 것이 뭐죠?
네, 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어볼까요? 슬기로운 식생활로 나를 지키자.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 읽어주었네요. 코로나십구 국민식생활 공동수칙 여덟 가지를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희망농부님과 함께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는 짠!
아침밥을 먹고 힘내요. 네, 친구들 아침에 일어나서 바쁘기도 하고 또 입맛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적은 양이라도 아침은 꼭 먹어줘야 해요. 아침밥을 꼭 먹어야 친구들이 하루를 시작하는데 중요한 에너지가 되고 또 집중력도 높여준답니다. 건강농부님, 다음은 뭔가요?
네, 두 번째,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알맞게 먹어요. 좋아하는 음식만 많이 먹고 음식을 가려서 먹으면 우리 몸이 잘 자라지 못해요. 골고루 적당한 양을 먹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건강농부님, 저는 고기, 고기만 먹고 싶은데 채소도 꼭 먹어야 하나요?
어, 어쩌죠, 희망농부님? 고기만 먹고 싶다고 편식하면 응응가 하는 것도 힘들고 우리 몸이 건강하지 못해요. 골고루 잘 먹겠다고 약속할까요?
네.
도장 찍고, 자, 우리 친구들도 약속!
약속해요.
세 번째, 같이 떠먹지 말고 덜어 먹어요. 음식을 먹을 때 함께 먹기보다는 내 그릇에 먹을 만큼만 덜어서 다 먹는 것도 중요한 규칙이에요. 어때요, 친구들? 할 수 있겠죠?
그럼요. 우리 친구들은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네 번째, 입에 음식물이 있을 때 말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laughs> 네, 맞아요. 입에 음식물이 있을 때는 꼭꼭 씹어서 다 삼킨 다음 말을 해야 해요. 자, 다섯 번째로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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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규칙이에요.
음,
뭘까요? 음, 음, 식사를 하기 전엔 네.
음, 아! 깨끗이 손을 씻어요. 먹기 전에 비누로 뽀득뽀득 손을 잘 씻고 손으로 음식을 집어 먹지 말아요. 맞죠?
네, 맞습니다.
다음 규칙은요?
네, 다음 규칙은요. 여섯 번째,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자기 컵을 쓰세요. 금강농부님.
네.
금강농부님은 하루에 물을 몇 잔 정도 드세요?
음, 저는 하루에 한 일곱, 여덟 잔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우와, 역시 금강농부님의 피부가 빛나는 데는 이유가 있군요. 친구들, 어, 하루에 물은 적어도 여덟 잔 이상은 꼭 마셔주는 것이 좋아요. 또 한 가지, 물을 마실 때는 종이컵보다는 자신의 컵을 쓰는 것이 좋겠죠? 자,
어, 이제 두 가지 규칙이 남았어요. 맛있게 식사를 잘했다면 이제 어떤 것을 해야 할까요?
아, 꾸준하게 운동하기!
역시! 하루에 조금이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운동해주는 것이 우리 친구들 몸을 튼튼히 하고 건강하게 해준대요. 자, 그럼 마지막 규칙은 또 뭘까요? 희망농부님?
네, 제철 우리 농산물을 많이 먹고 건강하게 지내는 거예요.
네.
친구들이 좋아하는 피자, 햄버거처럼 패스트푸드 음식은 줄이고요. 제철에 나는 우리 의성 농산물을 많이 먹는 거예요.
네, 물론 우리가 먹는 음식을 위해 수고해주신 농부님들, 그리고 음식을 만든, 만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남기지 않고 먹는 건 필수겠죠?
네.
햄버거 대신 고구마나 감자를 먹고 과자 대신 과일과 채소를 먹는 건강한 친구들이 되기로 우리 모두 약속!
약속! 자, 그럼 친구들 처음 시작할 때 함께 읽었던 거 기억나나요? 다시 마지막으로 다 함께 외쳐볼까요? 슬기로운 식생활로 나를 지키자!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오늘 함께 배운 거 잊지 말고 꼭 기억하고 실천해야 해요.
그럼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농산물 많이 먹고 꼭 코로나를 이겨내요. 안녕!
어떤 음식 좋아하나?
몸이 튼튼 콩요리, 키가 쑥쑥 생선요리, 뭐든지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골고루 골고루 먹어요.